썸네일 각인데? 썸네일 각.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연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연인 인사드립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돌체 데리고 아랫마을에 산책 나왔습니다. 맨날 같은 데만 산책, 같은 장소가 지겨우실 수도 있어서 오늘은 아랫마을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날씨 죽이죠? 아, 날씨 기가 막힙니다. 돌체는 확실히 별이하고 달라요. 별이는 얌전히 걸어가는데, 아, 얘는 부잡스러워. 여러분 저기 보이세요? 저 멀리 보이는 데가 강릉 앞바다입니다. 요 앞에 있는 건 저수지고, 저 산 사이로 어렴풋이 보이는 게 동해바다입니다. 동해바다. 멋있습니다. 오늘 바다에 약간 해무식으로 껴서 약간 흐린 것 같아요. 나중에 아주 맑은 날 다시 한번 보여드렸으면 좋겠네요. 몰라, 갑자기 엄청 흥분했어 지금. 여기가 말하자면 옆마을이라고 해야 되겠죠? 옆마을? 제가 사는 골짜기에서 내려왔다가 다시 옆에 골짜기로 올라가는 옆마을입니다. 요 며칠 볕이 엄청 좋더니 양지 쪽엔 눈이 다 녹았어요.
아, 잣나무 숲 좋습니다. 아주 확실히 공기가 좋아요. 산에 사는 최대 이점은 물도 물인데 물은 우리가 선택할 수가 있잖아요. 안 마시면 그만이니까. 공기는 선택을 할 수가 없잖아. 눈 뜨면 잠잘 때도 마시는 게 공기니까요. 참 산에 사는 특권 공기, 이 맑은 공기 너무 좋습니다. 멍멍이 여기, 여기 멍멍이 여기 봐, 여기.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여기. 야, 쟤 누구야? 어? 멍멍. 어? 멍멍. 여기, 여기. 돌체야, 여기. 아, 지금 거울 볼 줄 몰라. 아, 좋죠. 저 나무 사이로 보이는 데가 바다입니다. 원래 여기가 약간 풀밭처럼 방치돼 있었는데 얼마 전에 경지 정리를 싹 했습니다. 아, 멋있네. 넓어요. 한 1000평은 돼 보여요. 썸네일 각인데? 썸네일 각. 돌체야, 썸네일 하나 뽑자. 어? 봐봐. 썸네일 하나 뽑아. 아, 멋있네. 잘 나오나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연입니다. 아, 멋있네요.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돌체하고 러브스토리 찍다가 발이 다 젖었습니다. 돌체 참 사진 찍기가 힘들어. 이리저리 행동 반경이 큽니다. 애들이 목줄 매서 산책을 많이 안 해봐서 산에서 지멋대로 풀어놓다 보니까 딱따구리 소리가 들려서 잠깐 섰는데 사람이 서니까 또 소리를 안 내네. 저 건너에도 집터를 잘 닦아놨습니다. 양지 바른 곳에. 뭐 부동산 채널이나. 아이고 땅콩아, 잘 있었어? 어? 잘 있었어? 잘 있었어? 응?
Why you keeping me waiting?